안 가, 안 가. <laughs> 올라갈 거야, 나는. 이거 롤코타 하나 해야겠다, 그냥. 아씨, 롤코타 한 판 딱 하고 다시 철권해야지. 폴가이즈 할까? 롤코타 할까, 폴가이즈 할까? 갑자기 고민하는데. 롤코타 하고 싶다, 오랜만에. 롤코타 어렵다. 악덕 사장이 되고 싶다. 왼어퍼 투 아까 잘 막았어. 오른발, 오른발. 얘 안 되겠다, 오른발 쓰면은. 저건 또 떡파거든, 이게. 와, 씨, 컷. 그렇지. 하나, 이게 이지예요, 결국에는. 하나, 둘, 왼어퍼 투까지 찍어요. 끝까지 지르면 컷. 그렇지. 끝까지 지르면 이렇게 되죠. 하나, 둘, 어서 오세요. 나라. 원, 원, 투. 이걸로 죽죠. 커킹 안 해도. 급하면 저기도 지르는구나, 저거. 저는 좀 참자. 툭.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오, 왜 안 맞아? 이거 원래 맞지 않냐? 원래 맞지 않냐? 이타. 컷. 안 되고. 아, 참네, 이번에. 뚝. 짧죠, 이거는. 원, 원, 투. 안 한 거 맞아요? <laughs> 안 한 거라 칩시다. 못한 거 아니야. 안 한 거라 칩시다. 일, 이. 숙이려고 그러죠, 진군 보고. 그렇지. 세이야 한번 하고, 개기면은, 세이야. 아이, 빠르네, 이거. 아이고, 망했다. 세이야. 래퍼 투. 아, 또 안 닿네, 이게. 참아요. 퇴퇴. 래퍼. 그렇지. 좋았어. 그러니까 세이야 <laughs> 수살 대결인데, 아니, 세이야가 좀 더 느려, 은근히. 세이야가 은근히 느려. 아, 그냥 바로 숙이네, 저거하고. 저거라고 숙여버리네. 아, 뒤에는 카운터. 하나, 둘, 하나, 빵. 뭐하냐, 나. 뭐하냐? 나 왜 내미느냐? 다 내미냐, 왜? 뭔가 카운터 내려고 그러다가 다 내밀었어. 밑양손이라고 할 거야, 차라리. 아, 씨. 으야, 이거라도 할 거야. 으야, 뭐야. 사양손인가? 그래, 이거라도 할 걸, 씨. 이거라도 할 거 같다. 줄서를 잘 안 쓰셔. 호신주 쓰셔, 그냥. 오른발. 오른손. 하단. 오면 퇴세. 아, 기다리고 있네, 쟤도. 아, 씨. 꽁, 깡, 빵. 데미지는 안 좋아요. 아, 이거 원, 원투로 써버리네, 내가 왜. 와, 뭐야, 쟤. 삑사리. <laughs> 이게 왜 축이 왜 틀어져, 이게. 이게 축이 왜 틀어지지? 이게 축이 왜 틀어지지? 죽었다. 빵. 저기 도와달라시는 출세요. 에, 어떻게 알았지? <laughs> 사이피 개좋은 기술임, 님. 옛날 바운드기고 개좋은 기술은 카운트만 하면 뜨고. 개 좋은 기술이에요, 뒤엔손. 카포에라 뒤엔손만큼 아니지만 좋은 기술이에요. 자, 상단. 아, 오래 걸렸다, 진짜. 게임. 오래 걸린다. 삼십이 승에서 시작한 건데 십 승 이상 왔어. 승단 끝냅시다, 이번에. 승단 갑시다. 이번에 진짜 끝냅시다. 더 이상의 과학은 없습니다. 오른발. 그렇지. 세이야.
또 올 거예요. 숙여. 숙여. 그렇지. 이발 잘 앉았죠. 하나, 둘, 셋. 진작 이랬어야 해. 양손, 아, 태세. 연어퍼 투까지. 다시 태세. 죽어라. 그렇지. 완벽. 이거지. 이렇게 됐었어야 돼, 진짜. 올케된 게임은 이런 거야. 이걸 못해서 열 판 더 했잖아, 게임을 지금. 이걸 못해서 열 판 더 했어. 어? 맨 이타 지르고. 아, 경천. 자꾸 원런 안 해. 왜 나파야 되는데? 참아요. 와, 또 엎어. 오른발. 그렇지. 아니, 왜 안 날라! <laughs> 오른발. 그렇지. 노렸죠? 떠퍼 타이밍. 하나, 연어퍼. 하나, 둘, 어흥. 콤보 좋고. 하나, 둘, 양손. One, one, two. 오세요. 컷. 그렇지. 앉을 줄 알았지롱. 좋았어. 왔다. 내가 왔다, 이제. 내가 잘해지는 거학이 왔다. 왔다. 왼어퍼, 왼어퍼. 오른발. 그렇지. 좋았어요. 하나, 둘. 아, 왼발. 왼어퍼. 쿵쿵, 어흥. 가자, 세이야. 가서 하나, 나락. 막았네, 이번에. 처음으로 막았네. 아, 왼손 쓸걸. 하나, 하나, 둘. 애매하죠. 커픽. <laughs> 나의 승리다. 아하, 이 게임은 살아남은 나의 승리네. 빠방. 하나, 둘, 오세요. One, two, 오세요. 양잡. 흘려. 왼어퍼, 죽어, 어흥. 탑치, 빠생. 왼어퍼 two. 원래 끝난 건데, 괜히 봐줬다. 마무리. 올케된 게임이지. 진작 이랬어야지, 게임이. 진작 이랬어야 됐어, 게임이. 방금도 사실 스크롤하면 끝난 건데, 한번 기회를 줘봤어요. 랄랄라. <laughs> 기회를 줘봤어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푸진 달았다.